네, 안녕하세요. 지금 삼계탕을 끓이고 있어요. 네, 인삼 주신 분 감사합니다. 인삼이랑 마늘이랑 토종닭이랑 또 이렇게 뭐랄까 약초랑 상황버섯이랑 네, 넣고서 지금 열심히 이제 끓이고 있습니다.
상황버섯.
마늘이래. 저기 마늘을 얻은 게 아니라 저기 인삼을 얻어가지고 삼계탕을 끓이고 있어요. 찹쌀도 넣고 백숙도 해서 이제 먹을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아셨죠? 아, 색깔 보세요. 아니, 저기 뭐야, 6년근 인삼을 도대체 얼마를 넣길래 향이 이렇게 진하냐. 아, 냄새가 엄청나게 풍겨보네. 약초 엄청나게 들어가네. 와, 엄청나다. 예, 이제 닭백숙이 거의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예, 부추는 굉장히 건강에 좋죠. 좀 비껴고. 그 다음에 요번에 얻은 김장김치 진짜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이게 살살 녹아요. 밥 두 공기씩. 예, 요즘 밥도둑이죠. 엄청 김치가 매콤하니 진짜 양념이 잘 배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김장김치에 요즘 밥 먹느라고 바빠요. 진짜 맛있어요. 매콤하니. 선물 받은 건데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리고 여기 인삼 있잖아요. 예, 인삼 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한솥 끓여봤어요. 인삼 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도 6년근 인삼이 좀 많이 남았어요. 하도 많이 주셔가지고 몇 번 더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겨울에 날씨도 추운데 몸보신으로 닭백숙을 한번 약재 이빠이 넣고 한번 끓여봤습니다. 예, 그러면 맛있게 먹어볼까요? 아, 이게 선물 받은 장뇌삼이에요. 예, 엄청 이제 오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와, 장뇌삼. 이게 몇 년 됐다고 하는 것 같은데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우리 임기 부면장님께서 나한테 준 선물이지.
예, 면장님이 주셨어요. 저기 경상북도 임기,
먹어볼까?
봉화군 임기, 거기에서 면장님이 예, 장뇌삼을 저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튀긴다, 튀긴다, 튀긴다.
그래서 여기 닭백숙하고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럼 한번 찢어 볼게요. 예. 아따 맛있겠네. 진짜 맛있겠다. 한번 찢어봐봐. 부추는 건강에 좋아.
됐어.
아, 예.
가위로 잘라봐, 이제.
아, 이렇게 가위로 하라고요?
아, 이렇게.
손으로 찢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요. 예. 그냥 이렇게 해갖고 다리에 찢어갖고 먹으면 돼요.
됐어.
예, 그러면 맛있게 먹을게요. 예.
죽인다.
예, <laughs> 그러니까 예, 색깔이요 엄청납니다.
색깔 죽인다. 들어봐.
맛이 어때요?
꺼내서 좀 먹어봐.
진짜? 그 정도야?
야, 야, 와, 색깔 봐, 이거.
왜 이렇게 잘 먹어?
음,
<laughs> 어디 나도 이게 지금 찹쌀 배에다가 넣어가지고
음. 간을 하나도 안 했거든?
소금도 안 넣었어요.
어, 간 딱 됐다.
아, 그래. 배를 잘라가지고 아, 또 좀. 예, 찹쌀.
이 김치에다가, 김장 김치에다가.
어, 김치에다가 그거 올려서 먹으면 예술이지. 이 몸보신에 지금 딱인 것 같아요. 부추하고도 같이 넣어봐봐.
어,
부추하고도 한 번만 이렇게 해갖고, 예, 해봐봐. 부추하고 김치하고.
뜨거운데.
뜨거운 조심하고. 아, 완전 <laughs> 먹방인데 이거. <laughs> 찹쌀젓 같, 저기 하고. 야, 이거 싸서, 야, 입이 커야겠는데.
하나 먹고. 장례도 하나 먹고.
<laughs>
이게 먹으면 뭐하면 이렇게. 어?
어?
이거 먹으면 뭐해, 이렇게.
<laughs>
먹어봤던데.
먹고 건강해. 어.
아유.
와, 어때요? 야, 혼자 건강식 다 먹고 앉아있어. <laughs> 야, 근데 6년근 인삼 장뇌삼에 <laughs> 김장김치에, 예? 부추에 좋은 건 다 들어갔어요. 약재 세상에. 아까 전에 무슨 약재였지, 자기야? 뭔 약재였지?
일단 상황버섯.
아, 상황버섯에 약재 엄청나게 <laughs> 넣고 마늘이랑, 상황버섯이랑 저기 뭐야, 약재랑 먹어봐봐.
이거 상황버섯. 먹어도 되나? 아, 딱딱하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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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뜨거. 아유, 그러면 맛있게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애기 거 좀 남겨놓는답니다.
이 인삼도 이거 깨물어 먹으면 되잖아, 이거.
와, 인삼.
어? 이거 버리지 말고.
와, 인삼.
딱.
아, 여기
잘라봐. 반 잘라봐, 이렇게.
밥 알을 찹쌀을 좀.
아니, 이렇게 잘라봐. 잘라, 그냥. 이렇게. 이 국물이 진짜 국물이.
애기 소금 찍어 먹으라고. 애기는 국물을 잘 안 먹을 건데. 인삼이 너무 강해갖고. 6년근 인삼이 진짜 지금 너무 좀 강해요. 향이.
됐어. 요거는, 다른 거 빼놔.
막 헹궈라. 아, 이거는 우리 딸랑 거.
운동 갔다 와서 먹어.
네, 그러면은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